살짝 고민인 게 이게 원래 첫 번째 거에 강타를 써야 될 것 같은데요, 얘는? 얘는 첫 번째 칼날부리 강타를 써야 될 것 같은데, 동선상.
퍼스트 블러드.
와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실을 밝힌다. 한 걸음, 내 운명은 내가 만들어.
안 쓰는 게 핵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Q를 안 쓰는 게 핵심입니다. <laughs>
즐겨라.
이것만 먹고 그 유충 봅시다. 와, 쟤 레전드네. 쟤 왜 동선을 밑으로 안 쓴 거야? 유충 싸움을 보겠다는 건가? 맞춰. 아, 이걸 피해? 까비.
배신을 당한 적이
유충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먹는 놈. 와, 유충 하나는 누가 보다, 누구보다 잘 먹는 자식. 아, Q 저다 쓰지 말걸.
못 박힌 가슴에도 심장. 낀과 응보다 그림자는 생각보다 어둡지.
빛이라고 다 좋은
와우. 잡았으면 오케이다. <laughs> 야, 이거 근데 좀 깡패다, 올라프가. 이거 올라프가 사, 영 킬 사 데스가 아니라 사 킬 영 데스면 저희가 둘 다 죽었겠는데요?
정의? 그 허술한 방어막 따위.
렉사이 울고 싶을 거야.
고통으로 날 느껴라.
그 다음에 이거는 돌거북을 아니라 유충으로 빠르게 또 굴려줘.
대지의 고통이 곧 네 고통이다. 진실은 어둠을 삼키는
와, 잘 먹는다, 잘 먹는다. 잘 먹는다.
내 정의는 내가 만들어.
걸어. 그렇지.
사 엘라 사 히리 평화.
<laughs> 최대한 진입각을 안 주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, 뭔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지의 고통이 곧 네 고통.
괜히 거리 주면 한 방에 터지기 때문에 그냥 겉에서 장판만 깔아줘도 된다는 마인드? 지금이!
끈과음보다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흐이 왜 죽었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게 기인이 그 잘난 이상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동안에도
이블린보다 모르가나가 나은가요? 잘, 글쎄요.
사방에 어둠이 깔렸네.
해도 될 것 같은데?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결정은 내게 영광일 뿐.
더블 킬.
좋은데. 가자, 바로. 그러니까 상대방이 지금 올라프라서 좀 뭔가 별로 없어 보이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. Q 한 방도 속박이 진짜 길다 보니까 몇 초죠? 삼 초. 삼 초, 삼 초면 엄청 길잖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괜찮아. 나 뭐, 블랙 쉴드 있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코르키야, 쫄지 마. 쫄지 마, 쫄지 마, 쫄지 마.
포탑을
지켜, 지켜, 지켜. 코르키 지켜.
전장의
넌 뭐야 또. 여기! 아, 까비.
흔들리지 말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까비. 여기! 아, 오케이.
제압되었습니다.